휴일인 오늘 전국적으로 눈과 비가 쏟아졌습니다. 경북 동해안도 오전까지 울진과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려 주민들이 대피하고 축제가 취소되기도 했는데요. 박성아 기자입니다.
울진군 삼율리의 한 마을. 지붕마다 새하얀 눈이 소복이 쌓였습니다. 주민들은 마당에 쌓인 눈을 연신 퍼냅니다. 대설경보가 발효됐던 울진 곳곳에서 제설 작업이 이뤄졌습니다.
우리 차 앞에 위에도 쌓였고 저쪽 길 저 위에도 쌓였고 아침에 막 제거했어요.
강풍과 눈의 영향으로 울진대게와 붉은대게 축제는 마지막 날 예정된 모든 행사를 취소했습니다. 모처럼 휴일에 축제를 찾은 관광객들은 아쉬워했습니다.
많이 아쉽죠. 뭐 좋은 어떤 지역 상품을 이렇게 홍보도 하고 하는데 참여도 하면 좋은데 축제에 조금 아쉽네요.
주민들은 건조한 날씨 탓에 높아진 산불 위험을 해소하는 단비라며 반기기도 했습니다.
예년 비하면은 상당히 바람도 많이 불고 건조했거든요. 다행히 눈이 와서 그 부분은 해소가 된 것 같아요.
눈은 오전 10시까지 울진 금강송면에 29.5cm로 가장 많이 내렸고 오후 들어 대부분 그쳤습니다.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지만 울진에서 주민 11세대가 사전 대피하고 눈길에 차량이 고립됐다는 신고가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기상청은 경북 동해안에 오는 5일까지 울진과 영덕을 중심으로 눈이 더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
경북 북부 지역에도 눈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전 8시쯤 안동시 와룡면 양돈단지에서 돈사 건물 4동의 지붕이 폭설에 내려앉아 돼지 약 3천 마리가 돈사 안에 고립됐습니다. 앞서 오전 6시쯤 의성군 단촌면 청주 영덕고속도로 영덕 방향 단촌터널 인근에서 승용차가 중앙분리대를 충돌해 50대 운전자가 숨졌습니다. 이 밖에 눈길에 차량이 미끄러지거나 창고가 무너지는 등 사고가 잇따랐습니다.